너무 똑같아.
자중해. 오늘 해볼 거는 지예은 메이크업.
메이크업.
지예은이 닮았다는 소리를 하도 많이 들어서 이거 맞아?
어, 이진데 이러고 다녀?
이거 맞아? 맞죠 지금? 맞잖아.
맞긴 해.
이게 내 유튜브에 찾아봤거든? 지예은 메이크업 한 사람 아무도 없어.
개 닮았어. 지은. 진짜 해야 돼.
아니 그 정도 닮았어?
응.
진짜로?
응.
응.
그 정도야?
싹 닮았어.
얘가 화장 존나 잘하거든요.
나 화장 너무 못하는데?
쿠션 왜 이러세요?
리필로 살짝 리필이 싹싹 김치인 거 아시죠 여러분?
아, 리필. 맞아.
아 싹쳐! <laughs> 아 자중해?
근데 왜 이렇게 성대모사 개 잘하냐, 왜?
그니까.
아우 <laughs> 우리 오빠한테 이른다? 자중해?
야! 뭐 하는 거야? 엉망진창인데? 야, 물티스 갖다 줄까?
가만히 있어.
왜?
아니야, 됐어, 됐어. 그래, 너 눈썹이 지금 이게 주황색으로 나와.
답이 없어, 얘. 야, 이.
앞머리를 내리고 왔어요. 자 시작. 눈썹은 그냥 안 할게요. 눈썹 시작.
내 핸드폰.
응.
어 예삐 나오는 거 너무 좋아 지금.
나온다, 도망가면.
나한테 이 상태로 있어. 아, <laughs> 너무 미안하다, 야. 눈 떠봐.
살짝 눈 떠보란 다음에, 어. 상.
뜨지 마.
어, 야 너무 닮았어.
색 있는데?
자중해? 어 진짜 너무 닮았는데?
그리고 아래 펄하고 여기 음영을 좀 회색으로 한번 볼까?
뭐야? 야 갑자기 존나 닮아졌어.
눈 너무 떴어. 아니, 눈을 <laughs> 감으라는 게 아니라 눈을 적당히 떠봐. <laughs> 아, 씨발, 못 보는 거 같잖아.
난 너 입김이 너무 잘 느껴져서 조금 불쾌해. 너 메이크업 아티스트 해라.
진짜?
장난이지. 얘가 하면 망해 거기. 손님 3명 갈걸? 너, 나, 얘네 어머니.
이 정도야?
어.
와, 씨.
아래도 한번 약간 뒤트임. 야, 너무 똑같은데? 야, 너무 똑같아.
야, 어떡해? 야, 입김 좀 자제해줘. 응.
입김 아니야. 콧바람이야.
아, 오케이.
더 별론데?
입김이 나?
응? 아니, 아니야. 입냄새래. 향긋해.
아니, 콧바람이라니까?
아, 콧, 콧냄새 향긋해. 자중해?
나 너무 유명해져서 막 지예은 메이크업 해달라고 찾아오는 거 아니겠지? 아, 그런가?
아무것도 없을걸?
봐봐.
이거만 해도 너무 똑같아.
와, 야, 근데 진짜 이게 웃긴 게 아니라 너무 똑같아서.
야, 무서워.
세상에 약간 휘황찬란해?
응. 보여, 지금. 번쩍번쩍한 게.
근데 좀 진하게 해야.
너 무슨 참아?
너 거를 보고 안 참을 수가 있겠냐?
아, 나 지금 카메라 상으로 나 괜찮은데, 나?
아니, 실물로 보면 아니야.
여기에 보조개가 있거든요? 이거를 좀 더 살려볼게요. 지혜님 여기 보조개 유- 유명하잖아.
파인더 만들어줘. 인디언 보조개.
이거 여기를 좀 더 이렇게 진하게 해줘.
여기야, 그게?
사진 보여줄게. 보조개 있는 거 지금 위에 그렇게.
아.
군밤장수 같은 애 같아.
해봐. 아니 씨발 혀를 내밀지
아이씨.
어떻게?
말고 입술을 애를 하라고.
에 뭐.
에...
입술
어떻게 하는 거야? 이해를 못했어.
어떻게 하라는 거야?
애 하라고 애.
야 그게 뭐야?
에, 이, 에,
의지 그거는.
애지 애.
에.
야 어디 이게 애야?
으 아니야?
야 이게
의지.
으잖아.
애지.
으잖아.
뭐야 쟤?
으. 에, 으, 아이, 어, 에, 어, 에, 어.
야 근데 립스틱은 니 혼자 바를 수 있는 거 아니냐 생각해보니까.
해줘.
알겠어.
아니, 메이크업 해준 건데 해줘야지.
됐어? 야 립스틱이 망했는데?
야 너 내 입술에 무슨 짓 한 거야? 내 명란젓 같은 예쁜 입술에 지금.
라인, 라인 정리 좀 해봐.
얘 라인 정리 좀 해줘. 너 왜 이렇게 막했어 방금?
MLBB 색깔 없어?
뭐 빼긴 거 없어?
약간 이런 벽돌색.
벽돌색 있지.
레몬 말했고.
멈춰놓을까? 그래, 언니 따라가게?
어때? 발랐어.
어.
어 그게 낫다.
야야야.
이게 훨씬 낫지? 방금 거울 보고 왔거든? 깜짝 놀랐어.
그니까 우리가 웃을만 했지.
그치?
응.
야, 걸어오는데 너무 지혜인 같았어.
지혜는 안 봐도 될 것 같아.
어, 나 지혜 본 거 같아.
실물. 응, 실물 안 봐도 될 것 같아.
아니 나 앞머리도 지금 자르자 여기서. 아 빗이. 아 빗 좀 사줘.
야, 빛이 왜 이래? 나 사줄게 안 와, 내가.
어.
야.
어 종이 하나만.
그 가방에다 받는 새끼가 어딨어?
가방에다가 눈썹 받으려고.
방금 꼈지 너?
아니야.
아 꼈잖아. 왜 안 낀 척해?
아니야.
우리 우리 사이에 왜 내숭 부려? 재수 없게.
아니, 아니라니까요?
나 들었어 미안한데 이거 사.
이거 뭐 들어, 너가.
응? 이런 소리.
야, 니가 꼈지, 지금.
네가 꼈잖아.
야 너 웃기면 안 돼, 나.
야 웃기지 마. 얘 지금 진지한 디자이너야 나한테는.
나 하나도 안 털려.
야 어때? 나 괜찮아?
야, 뭐야, 씨발, 개 똑같은데?
이거 뭐야?
아, 씨발, 개 똑같아.
그 정도야? 진짜 그 정도야?
미친 거 아니야?
헐. 근데 옷 이거 괜찮아?
응.
스파이더 하긴 했어.
야.
일진이야. 여러분 어때요? 머리까지 다 하고 왔어요. 바지도 입고 왔어요. 이렇게.
옆에 사진 한번.
이렇게 스파 자중해?
어.
똑같아?
야.
진짜 똑같아.
혹시 지혜님 보신다면은 사랑합니다. 우리 오빠한테 이른다? 자중해?
쌉차.
아 쌉쳐! 이거 맞아? 오빠 미안해. <laughs> 지예은 메이크업 끝.
대선아, <laughs> 보고 있니? 우리는 너의 좆대꾸아를 기억해. 다시 돌아와.
넌 나의 1호 팬이야.